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육일 방송 시작합니다. 어, 오늘 매매 잘들 하셨나요? 오늘 좀 지수가 많이 안 좋았죠. 아, 오늘 이십육일인데 <laughs> 어, 일단 제가 방송 종목 리뷰를 좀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방송 시작해 볼 텐데, 태경비케이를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을 좀 드렸고, 요거는 또 특별히 멤버십 방에도 따로 계속 이제 카톡으로 제가 남겨드리면서 잘 봐야 하는 종목으로 언급을 드렸고, 며칠 전부터 계속 언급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태경비케이 같은 경우는 멤버십 방에 지속 언급을 드렸고, 이때 이십일일로 방송을 좀 했었죠. 그래서 잘 봐야 되는 종목인데 오늘 좀 대박으로 상승이 좀 나와서 수익을 잘 낼 수 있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수익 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어, 방송 시작하기 전에 요하티비에서 기술적 차트, 차트 분석 교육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메일 통해서만 입장 가능하시고 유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생각 있으신 분들만 소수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부 받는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제가 보셨을, 봤을 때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선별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생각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태경비케이 같은 경우는 이제 멤버십 방에 제가 특별히 정말 이런 식으로 많이 이제 공부를 하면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좀 언급을 계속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오늘 상승이 좀 잘 나와서 수익을 잘 챙길 수 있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특별히 관리를 좀 드렸던 종목이고, 여기도 매수 타점을 여기로 드렸었죠, 이날. 그래서 이 정말 예상대로 움직였던 종목이고, 타점을 제가 여기를 한번 드렸었어요. 그래서 요날 시작하자마자 시가에서 바로 잡아준 분들도 계시고, 후에 이런 상승이 좀 있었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수익 축하드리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익절 포지션이라고 저는 보여지기 때문에 이제 잘 상승이 좀 나왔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서 일단 지우려고 하고 있고요. 그 수익 나신 분들 방송 보면서 나셨던 분들이 계시다고 생각이 좀 듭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좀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수익 축하드릴게요. 그 다음에 엠아이텍, 이거는 제가 멤버십 방에만 좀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어, 잘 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언급을 드렸는데 여기서 오늘 갑자기 급등이 좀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이렇게 좀 바로 한 분봉으로 봐야 돼도 이렇게 좀 바로 그냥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하나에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좀 나왔죠. 그래서 대응하기는 좀 어렸을 텐데 수익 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수익 축하드리고요. 아직은 이 종목이 그래도 제가 언급을 지속 드렸던 종목이긴 하지만 아직은 아니, 언급을 지속 드린 게 아니라 같이 봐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로 제가 카톡방에 좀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어, 이 종목이 좀 상승이 좀 나와줬는데 아직까지 뭐 끝난 모양으로 보이진 않아요. 거래대금 자체가. 그래서 다시 좀 봐야 되는 모양이라, 근데 윗꼬리가 좀 길기 때문에 내일 어떻게 움직이는지 후, 살펴보고 추후에 또 대응할 부분이 있으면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내일부터 관심 가져야 될 게 에스에이엠티라는 종목이고요. 어, 이 종목은 이렇게 지속적으로 지금 우상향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대금 분포도가 여기서 좀 거래가 많이 터졌고 지금 계속 우상향을 좀 해주고 있는데, 어, 요렇게 만들어진 어떻게 보면 이런 박스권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박스권 내에서 제가 지금 움직여주고 있고 저점이 지금 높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를 일단은 매수 타점으로 잡아보고 손절 라인은 여기 이십이 선으로 잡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대 양봉 하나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는 모양이라고 좀 보여지는데 바로 갈지 아니면 조금 쉬다 갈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만 이 박스권을 돌파한 후에 내일 정도 그래도 한번 이렇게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모양새다라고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이 종목도 관심 있게 보시고 매수 타점은 이 정도 라운드를 볼 텐데 손절 라인도 칼같이 지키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 종목들이 안 가는 종목들은 여러분 손절 라인을 잘 지키셔야 돼요. 그래야지 빨리 그냥 나와서 다른 종목들을 매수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부 가는 종목이 전부 가는 건 또 아니니까요. 그래서 그 부분 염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아엘텍 이라는 종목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한번 상승한 후에 이렇게 바닥에서 만들어진 이런 박스권들을 잘 돌파를 좀 해줬어요. 이렇게 돌파를 해주고 후에 위에서 상단에서 지금 조정을 위로 받으면서 이렇게 좀 막 큰 박스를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렇게 지금 또 이렇게 쌍바닥 만들어주고 이렇게 지금 저점이 좀 올라가는 모양으로 마무리가 좀 됐거든요. 그래서 내일도 한번 잘 봐야 되는 종목이고, 이런 종목은 지금 이런 구간에서 돌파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렇기 때문에 좀 거래대금도 소소하게 붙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한번 관심 있게 보시고, 여기를 일단 매수 타점으로 잡아볼 텐데 손절 라인은 이십일선 기준으로 대응하시면 될 듯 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이엠티, 이것도 제가 멤버십방에 따로 계속 언급을 드렸던 종목인데 오늘 조금 장이 빠지면서 조정을 좀 받았어요. 사실은 저는 오늘 좀 날아갈 줄 알았는데 제 예상과는 좀 다르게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다만 만약에 장이 빠지면 또 여기까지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박스권 내에서 움직인 후에 한번 이렇게 상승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와 준다면 thank you라고 보여지고, 아니면은 내일 만약에 이렇게 들어올리는 경우가 있다면 또 이렇게 대응이 가능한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타점을 여기와 여기 두 군데로 잡아볼 텐데요. 내일 일단 여기만 좀 지지를 해준다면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지만, 여기까지 이렇게 빠진다면 여기까지 내려온 후에 다시 한번 옆으로 횡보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거래대금이 살짝 죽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좀 잘 지지해 주는지 보면서 대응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제이엠티 했고, 코세스. 예, 코세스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은 이렇게 상승을 잘 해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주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를 매수 타점으로 잡아볼 텐데, 이게 장이 안 좋으면 아마 여기까지 빠질 거예요. 그래서 추후에 많이 안 좋으면 옆으로 길게 횡보하다가 추후에는 갈 거라고 좀 보여지지만, 이게 내일이, 내일은 한번 조정 주고 날아갈지 아니면 내일 그냥 이렇게 꼬리를 달고 날아갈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만 좀 지수의 영향을 좀 받을 수가 있으니까 여기를 잘 지지해 주는지를 확인해 보시고 일단 이 정도 라운드를 매수 타점으로 잡고 대응을 해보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 정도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웅진씽크빅. 이 종목은 제 멤버십 회원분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좀 주셔서 이 종목을 좀 말씀을 해주셔갖고 어, 괜찮더라고요. 제가 좀 놓치, 놓쳤던 종목이었는데 앞에 상승이 좀 잘 나와줬고 추 옆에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주는 중이죠. 그래서 패턴이 다 똑같습니다. 상승 후에 박스. 그래서 이 박스 구간 내에서 다시 한번 타점이 온 건데 거래대금이 이렇게 붙었기 때문에 다시 보기 시작을 한 종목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번 이렇게 이 정도 구간을 한번 잡을만 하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장중에 아마 눌러줄 가능성이 좀 있어요. 눌러준다면 이 정도 라운드에서 베팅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데 어, 손절 라인을 일단 여기를 이탈한다면 손절 라인으로 잡아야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 정도 라운드를 한번 매수 타점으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흥국 에프앤비.
네, 이 종목은 일단은 여기 과거에 이렇게 엄청나게 상승이 좀 있었죠. 제가 이때도 계속 방송을 했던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수익이 좀 나, 나셨던 분들도 계셨던 종목인데, 거래대금이 좀 다시 붙기 시작을 해서 이게 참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거래대금이 좀 붙기 시작을 해서 다시 봐야 되는데, 이렇게 길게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이런 박스권을 결국에는 이렇게 돌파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시세를 준 종목들은 이렇게 올라간 것만큼 옆으로 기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잘 봐야 되는데, 내일 정도는 그래도 이 정도 라운드를 한번 지지해주는지, 이 정도 라운드까지 내려온다면 한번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지고, 이 위에서 만들어진다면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은 보수적으로 매수 타점을 여기로 잡아볼 거고요. 그래서 손절 라인은 여기 일단 이탈을 한다면 손절 라인으로 잡고 대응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클라우드에어. 예, 이 종목은 사실 제가 이때부터 관심을 좀 가졌던 종목인데 거래대금이 엄청났어요. 근데 어, 조금 모양 자체가 이평선이 제가 이쁘, 이쁘지가 않아서 역시나 조금 관망을 하고 있었던 종목인데 역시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금 부분 정도면 이렇게 조금 지지를 해주는 부분이 생겼기 때문에 한번 베팅을 해볼 만한 구간이라고 보여지고, 이 거래대금이 지금 뭔가 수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평선이 정배열되는 구간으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라고 예상이 좀 되거든요. 지금 지지를 해줬고, 이렇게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라가긴 힘들고요. 올라갔다고 아마도 눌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 올라, 올라가는 구간에 한번 수익 냈다가 또 눌러주는 구간에 다시 잡아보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보면 이 종목도 현재 구간 정도면은 그래도 한번 베팅을 해볼 만한 구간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여기를 이탈한다면 일단 손절 라인으로 잡고 이 정도 라운드에서 한번 베팅을 해볼 만하다. 그리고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 가져가 보면 일단 여기까지는 그 터치하러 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씩 한번 기간을, 시간을 좀 가지고 가는 종목으로 어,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들어요. 앞에 들어온 거래대금이 지금 뭔가 심상치가 않기 때문에 이게 좀 엄청 터졌거든요, 이때. 그래서 먼저 관심 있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좀 장을 조금 지수를 좀 보려고 하는데요. 아, 정말 오늘 지수가 최악이었죠. 정말 이게 보시게 되면 분봉으로 봐도 뭐 그냥 시작하자마자 한 번에 정말 제대로 된 반등도 없이 그냥 바로 빠졌습니다. 이건 정말 무슨 하락장에서나 나오는 이런 패, 이런 모양이 어딨어요. 없죠, 거의. 진짜 이런 거. <laughs> 외국인의 일단 매도세가 너무 강했고 환율이 지금 일단 문제라고 좀 보여지는데, 사실 이렇게까지는 예상을 못했고요. 저는 여기 쌍바닥 만들어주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좀 했는데, 와, 여기서 정말 예상과는 다르게 내리꽂는 걸 보면서 정말 좀 허탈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이게 태경비케이나 이런 종목들이 어, 관심에 두었던 종목들이 좀 잘 상승이 나와가지고 멤버십 회원분들도 잘 보시긴 했는데, 일단 지수가 좀 안 좋기 때문에 일단 내일 이렇게 조금 회복을 해주지 않으면 이게 정말 여기를 좀 이탈하게 되면 좀 위험한, 예, 모양이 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일 좀 지수가 좀 반등이 나와주기를 좀 바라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의 일단은 매수세가 굉장히 중요한데 일단 환율이 조금 좀 안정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밀어버리면서 끝났기 때문에 내일 아마 갭하락으로 시작을 할 텐데, 개인적으로 갭하락으로 시작해서 조금 양봉으로 전환되는 모양으로 해서 지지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조금 여기서부터는 좀 예측하는 게 의미가 없고 이제 대응인데, 어, 일단은 그래도 종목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도 대응을 해보되 조금 보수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예, 참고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오늘 방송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성투하시고요. 감사합니다.